시편 22편 2절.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이여, 나는 낮부터 잠잠치 않고 부르짖고 있는데 당신은 밤에도 응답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감당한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이 대속의 고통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낮부터 밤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는 하나님을 계속 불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응답 없는 대화가 우리를 죄로에서 구원할 길을 열어 주었습니다. 그 엄청난 고통 중에서도 대속의 사역을 감당한 예수님의 사랑과 아들의 고통을, 여기는 하나님이 아들의 고통을 고개 돌리고 멀리서 귀를 막고 듣지 않는 그것으로 여기는 그 하나님의 고통이 하나님을 반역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게 했습니다.